사랑 뒤에는 왜 감독의 충격 고백 사카구치 켄타로, 이세영이 실제로 연애 중이다. 팬들 반응 폭발적. 최근 드라마 사랑 뒤에는 왜 성공적인 종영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드라마에 출연한 배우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의 관계에 대해 새로운 소식이 밝혀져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바로 이 드라마의 감독이 한 인터뷰에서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이 실제로 연애 중이다라는 폭탄 발언을 한 것이다. 이 발언은 순식간에 인터넷과 팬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며 수많은 논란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인터뷰 중 감독은 드라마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를 설명하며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가 정말 대단했다. 드라마 속에서 보여준 감정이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실제 감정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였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촬영 현장에서 두 사람이 서로를 얼마나 아끼고 배려했는지 모든 스태프들이 느낄 수 있었다. 연기 이상의 특별한 감정이 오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고 덧붙였다. 이 발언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의견이 쏟아졌다. 특히 드라마 마지막 촬영 후 사카구치 켄타로가 이세영에게 특별한 선물을 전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그 선물이 단순한 감사의 의미를 넘어 연인 관계의 증거가 아니냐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다. 드라마 촬영이 끝난 후 사카구치 켄타로는 이세영에게 한정판 수제 소품을 선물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소품은 드라마에서 함께한 순간들을 담은 상징적인 선물이었으며 이세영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의 이미지까지 새겨져 있어 그녀를 감동시켰다고 한다. 이세영은 선물을 받은 후 이 선물은 단순히 물건이 아니라 우리의 특별한 순간을 기억하게 해주는 보물이라며 감동적인 소감을 전했다. 팬들은 이러한 선물의 의미가 단순한 동료를 넘어선다고 보고 있다. 감독의 발언과 선물 이야기가 공개되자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를 두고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다. 둘이 너무 잘 어울려요. 실제로 사귀고 있다면 정말 축하할 일이죠. 이게 사실이라면 드라마 팬으로서 너무 행복해요. 케미가 대단했거든요. 하지만 혹시 홍보 전략은 아닐까요? 공식 발표가 있을 때까지 기다려봐야겠어요. 이처럼 긍정적인 반응이 대다수를 이루는 한편 일부 팬들은 아직 두 사람의 연애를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없다는 점을 들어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드라마 촬영 전부터 두 배우가 서로에 대해 긍정적인 언급을 했다는 사실이다. 사카구치 켄타로는 한 인터뷰에서 이세영은 매우 열정적이고 집중력이 대단한 배우다. 함께 연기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말한 바 있다. 반면 이세영은 켄타로 씨는 매우 세심하고 배려심이 깊다. 촬영 중 큰 힘이 됐다고 화답했다.
이러한 발언들이 이제 와서 보면 단순한 동료 간의 칭찬이 아닌 서로에 대한 특별한 감정을 암시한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다. 논란이 커지자 감독은 추가 인터뷰에서 내가 본 것은 루머가 아니라 사실에 가까웠다. 두 사람이 얼마나 친밀했는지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다며 자신의 발언을 재차 강조했다. 하지만 감독은 구체적인 증거에 대한 질문에는 답변을 피하며 더 이상은 배우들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고 말했다. 현재까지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의 소속사에서는 이와 관련된 공식 입장을 발표하지 않았다. 팬들은 공식 발표를 기다리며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 활동과 인터뷰 발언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두 사람이 실제 연애 중이라면 팬들 사이에서 이들의 다음 작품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또 다른 프로젝트를 보고 싶다는 의견을 내놓으며 이들의 케미스트리가 드라마를 넘어 현실에서도 이어지기를 응원하고 있다. 이번 사랑 뒤에는 왜 감독의 발언은 단순한 소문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두 배우가 어떤 선택을 하든 팬들은 그들의 행복과 성공을 응원할 것이다. 과연 이 드라마 속 러브스토리가 현실로 이어질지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궁금해진다. 열애설은 대중과 미디어의 관심을 집중시키며 배우의 인지도를 높이는 효과가 있지만 동시에 신중하게 다뤄야 할 주제이기도 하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열애설이 두 배우에게 긍정적 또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을 동시에 지적한다. 연예계 관계자 A씨는 두 배우가 공식적으로 열애를 인정한다면 그들의 인기는 더욱 상승할 수 있다. 대중은 진짜 사랑 이야기에 매료되기 마련이다라고 말하며 열애설이 드라마의 후광 효과를 지속시킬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많은 팬들이 둘이 정말 사귀는 거라면 자기 작품에서도 함께 출연하길 바란다고 말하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반면 또 다른 관계자는 열애설이 너무 부각되면 배우 본연의 연기력보다 사생활에 더 많은 관심이 쏠릴 수 있다. 이는 장기적으로 배우의 이미지를 제한할 위험이 있다고 우려했다. 특히 이세영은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배우로 열애설이 그녀의 국제적 이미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예측하기 어렵다. 드라마 제작자들과 광고주는 이런 논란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열애설이 긍정적인 주목을 받을 경우 그들은 이를 마케팅 요소로 활용할 가능성이 크다. 한 광고업계 관계자는 사카구치와 이세영이 실제 커플로 확인되면 그들의 자연스러운 케미스트리가 광고나 홍보 활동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다.
실제로 과거에도 열애설로 인기를 끌었던 커플이 광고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둔 사례가 있다. 그러나 이러한 전략은 열애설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때만 유효하다. 만약 소문이 과장되거나 부정적으로 보도된다면 광고주와 제작사는 빠르게 거리두기를 시도할 수 있다. 한 드라마 제작자는 열애설로 인해 배우들이 특정 이미지에 고정된다면 작품 선택에 제한이 생길 수 있다. 예를 들어 두 배우가 커플로 고정되면 다른 상대 배우와의 케미스트리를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어려워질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이는 배우로서 다양한 역할에 도전해야 하는 두 사람에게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열애설이 두 배우의 경력에 미칠 영향을 다각도로 분석하며 다음과 같은 의견을 제시했다. 열애설은 팬들에게 배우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다. 특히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처럼 호감도가 높은 배우라면 열애설은 오히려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대중은 두 사람의 케미와 관계를 진심으로 응원할 것이다. 하지만 열애설이 과도하게 부각되면 특정 이미지에 고정될 위험이 있다. 두 배우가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와 캐릭터에 도전하려면 사생활에 대한 지나친 관심을 경계할 필요가 있다. 특히 이세영의 경우 해외 팬들에게도 인지도가 높은 배우다. 국제 팬들은 배우의 사생활보다 연기력에 집중하기 때문에 열애설이 부정적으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이다. 다만 사카구치와의 관계가 지나치게 드라마틱하게 보도될 경우 이미지 관리가 필요하다. 현재까지 두 배우는 열애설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하지만 팬들은 이들이 어떤 형태로든 입장을 표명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 만약 열애를 인정한다면 대중과 미디어의 관심은 더욱 커질 것이다. 반대로 부인하거나 침묵을 유지할 경우 논란은 점점 더 증폭될 가능성이 있다. 두 배우가 향후 어떤 프로젝트를 선택하느냐도 이 열애설의 향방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다. 특히 열애설 이후에도 함께 작업할 기회가 생긴다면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찌를 것이다. 반면 서로 다른 작품을 선택할 경우 두 사람이 열애설로 인해 각자의 이미지에 영향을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활동할 수 있을 것이다.